자기가 먼저 해.
그래, 다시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는 같이 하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2020년 2월에 축복을 받은 임은경입니다.
한두경. 저희는 이제 2017년에 있었던 40일 선교 때 처음 만났거든요. 이제 제가 전역하고 얼마 되지 않았을 텐데 그때는 별로 안 친했었죠. 네, 그래가지고 별로 안 친했었는데 이제 그러다가 뭐 어떻게 어떻게 참어머님이 네팔에서 대회하실 때도 같이 가게 되고, 근데 그때도 뭐 그렇게 친하지 않았었죠.
네. 네, 안 친했어요.
네, 안 친했었는데 이제 은경이 같은 경우에는 약간 자기도 호감 있는 사람이랑은 축복을 받지 않겠다는 그런 약간 마음가짐이 있었어서 약간 이제 저가 딱 적합한 케이스였죠. 네, 그래가지고 저는 진짜 40일 때랑 네팔 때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은경이 기준에 합당한 그걸 가지고 있다가 이제 2019년 11월 30일에 이제 교류회에서 이제 만나게 되었습니다. 네, 이제 그때 은경이네 어머니께서, 장모님께서 이제 너무 저를 마음에 들어 하셔서 이제 그때부터 교류를 하게 되고, 이제 그 다음에인 이제 2020년에 약혼식을 하게 되고 축복까지 연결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저희는 이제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말씀드리면요. 원래 알던 사이였어요. 40일 단기 선교를 같이 했었고 같은 오지구 안에 있으면서 뭔가 행사가 있거나 뭐 이렇게 만날 경우가 많잖아요. 그럴 때 만났어요, 종종. 근데 그냥 어색하게 안녕하세요 오빠 그러면 뭐 이 정도의 관계였는데 저희가 어떻게 교류를 하고 축복을 받게 되었냐 하면 저희 어머니가 오빠를 우연히 한번 보게 되었는데 축복을 받았냐, 지금 어떠냐, 몇 살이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안녕.
그래서 저 너무 당황스러워서 엄마 이러지 마라, 이 오빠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 오빠한테 그러지 마라 이래서 너무 어색한 오빠였으니까 그랬었어요. 그런 일이 있고 그 다음에 대구에서 교류회가 있었는데 그때 저도 참석했고 오빠도 참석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엄마가 오빠를 알아보고 그 사람이랑 한번 교류를 해봐라, 이번에 한번 만나봐라 라고 해서 좀 너무 원래 알던 오빠였으니까 좀 어려운 마음도 있고 용기를 좀 내야 했습니다, 솔직히. 하지만 그래, 이번에는 엄마 말을 믿고 나의 육신의 부모의 말을 믿고 내가 한번 나를 내세우는 게 아닌 부모님을 따라서 해보자 라는 그런 생각이 있어서 오빠랑 교류를 하게 됐고, 교류를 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오빠에 대한 확신이 있어서 오빠랑 축복을 받으면 괜찮겠다, 내가 행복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오빠와 축복을 결심하고 2020년에 오빠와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축복을 생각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 왜냐하면은 어떻게 보면 축복은 바로 결혼이라는 그게 있으니까 이제 저는 결혼할 준비가 안 돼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이제 친구들 다 축복받을 때 저는 안 받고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뭔가 저는 기반이 다 다져지고 난 다음에 축복을 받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일을 구하고 나서 이제 돈도 벌고 집도 사고 차도 사고 그러고 축복을 받고 싶다고 생각했었는데 이제 만나는 목회자분들이나 이제 그런 분들마다 아, 그러면은 늦는다. 40살 돼도 집 못 구한다. 아, 그러면은 지금 당장 이 나이 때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해가지고 이 나이 때만 할 수 있는 연애라던가 그런 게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도 생각하고 이제 내 옛날보다는 좀 성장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이제 대상을 만나게 될 때 누군지 모르는 대상을 만나기 위해서 제 책도 많이 읽고 마녀사냥도 많이 봤거든요. 근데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거의 아무 도움이 안 됐던 것 <laughs> 같기는 하지만 그래도 아, 나 공부도 좀 많이 했고 이제 운동도 열심히 해서 건강도 하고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다. 이 정도면은 누구를 만나도 어느 정도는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축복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그것도 약간 좀 건방진 <laughs> 생각이었죠.
여러분, 실전과 그 이상은 다릅니다.
네, 많이 다르더라고요.
저는 축복을 21살 때부터 준비를 했어요. 축복을 받아야겠다는 마음은 계속 있었고, 구체적으로 축복을 받기 위한 그런 프로세스가 있잖아요. 서류를 내고 상담을 하고 교육을 듣고 이런 프로세스를 본격적으로 준비했던 거는 21살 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사진관에서 사진을 찍고 이렇게 프로필을 작성하면서도 너무 막막했던 기억이 있어요. 이걸로 사람을 만날 수 있어? 여기에 내가 하나도 안 담기는데? 물론 어느 정도 담겨도 정말 나의 일부분이고 겉모습만 살짝 담기는 정도인데 이걸 어떻게 사람을 만나? 라는 생각이 너무 강했어요, 스스로도. 그렇지만 일단은 모든 분들이 이런 과정을 통해서 만나고 계시고 축복을 받고 행복하게 잘 사시는 모습을 보면서 일단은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이라는 생각은 꼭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 번 교류회를 갔었어요. 교류회를 가면서 제가 가장 크게 느꼈던 거는 제가 종적으로 일단은 저의 아벨적 입장에 있는 그 저희 육신의 어머니와 하나 되지 못했다라는 생각을 너무 많이 했었어요. 저희 어머니도 저를 행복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시고 정성을 들이시고 투입을 하시는데 저한테는 그게 부담이었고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많아요. 그래서 엄마가 A로 하자면 나는 B로 할 거다, 이런 식으로도 반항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오빠를 만났던 교류회에서 그때만큼은 내가 내 모든 거를 다 내려놓고 그 육신의 어머니의 말대로 내가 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고 그 교류회 자리에 나갔기 때문에 오빠를 만날 수 있었고 축복까지 갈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축복받기 전에는 여러분들이 아직은 성장하는 단계고, 물론 저희도 끝까지 성장을 해야 하는 단계지만 그런 아직 미성숙한 단계에서 너무 불안하고 방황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럴 때 여러분들의 부모님이나 또는 부모님이 상황이 안 되시면 가까이 있는 YSP 공직자라든지 교회 목회자님을 통해서 그분들과 이렇게 마음이 하나가 돼서 이렇게 상대를 찾고 정성을 들이고 이렇게 노력을 가하는 것, 자기를 성숙시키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꼭 그런 이렇게 하나가 될 수 있는 기회나 시간을 마련했으면 좋겠고, 그런 자기를 조금 내려놓을 수 있는 마음, 더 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서로가 달라진 거에 대해서 얘기해 줄까? 제가 보기에 오빠는 얼굴 표정이 많이 달라졌어요. 예전 사진들이 저와 원래 알던 사이였으니까 있잖아요. 40일 수련 때든지 뭐 같이 이렇게 활동했을 때 사진이 남아있는데 그거 보면 표정이 약간 눈썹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좀 약간 화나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오빠를 보면은 많이 표정이 밝아졌다라는 소리를 주변에서도 많이 듣고, 제가 보기에도 옛날 사진을 보면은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오빠 표정이 이렇게 안 좋네 이렇게. 근데 지금 보면은 정말 다양한 표정들로, 이게 감정의 표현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그런 표현들 볼 수 있는 게 저는 오빠가 저를 만나기 전과 만난 후 다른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생각했을 때 은경이가 변한 것은, 달라졌던 것. 일단은 노력을 정말 많이 해줍니다. 일단은 뭐 원래도 그런 성격일 수도 있지만 잘 몰랐으니까. 그런데 이제 만약에 제가 어떤 거를 뭐 요구를 하거나 좀 부탁을 하면은 대화를 많이 하자 이렇게 하면은 아 그럼 대화를 많이 하자고도 해주고 뭐 약간 뭐 나는 카카오톡보다는 이제 전화로 하는 게 더 좋다. 이렇게 하면은 전화도 많이 해주고 그래서 이제 한동안은 뭐 맨날 맨날 통화도 했었거든요. 그런 거가 큰 변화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건 할 말이 많아요. 남자랑 여자는 다릅니다. 여러분, 여성스럽다, 남성스럽다라는 말이 좀 애매하기는 한데 그래도 남자는 남성성을 띠고 있고 여자는 여성성을 띠고 있잖아요. 이거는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일단 여자들은 공감을 원해요. 근데 저도 옛날엔 그랬거든요. 전 좀 이성적인 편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안 해줘도 돼, 이런 식으로 공감, 난 괜찮아, 나 스스로 잘 극복할 수도 있고 나는 이성적인 판단으로 그게 필요 없으면 굳이 안 해도 돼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저도. 그런데 이렇게 오빠를 만나고 시간이 지나면서 막 그런 면들이 있으면 서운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공감을 이만큼 원하는데 오빠가 이만큼의 공감을 해줬을 때 엄청 섭섭함을 좀 느끼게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안 했었던 거죠.
제가 생각했을 때 남자랑 여자의 다른 점은 약간 그 case by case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남자 중에서 좀 둔감한 편이고 좀 그런데 좀 여자들이 원하는 걸 좀 캐치하기가 힘들 때가 많거든요. 난 뭐 아무 잘못 안 한 것 같은데 뭔가 엄청나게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제 섭섭하고 그런 거죠. 처음에는 그게 너무 어려웠어요. 이게 왜? <laughs> 나 잘했는데 이 정도면 잘한 것 같은데 했는데 상대가 섭섭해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상대가 섭섭해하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뭐 내가 잘했건 못했건 그것보다 상대가 섭섭한 게 중요한 건데 아 이건 나 잘못한 거 아닌 것 같은데 약간 그런 생각을 제가 좀 처음에 많이 했었죠. 그래도 노력해야겠다. 이게 남자랑 여자의 다른 점이니까. 근데 그 노력이라는 게 엄청 쉽지가 않더라고요. 만약에 제가 게임이랑 축구 같은 걸 엄청 좋아하는데 하는 건 상관이 없지만 이제 그만큼 대상한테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인데 그래서 저는 이제 게임 하다가도 친구들이랑 게임 하다가도 이제 아, 나 잠시만 전화 좀 하고 올게 하고 친구들 은경이 전화하고 축구 하다가도 아, 전화 좀 하고 올게 해서 아, 나 이거 너무 잘했다. 이건 내가 생각해도 잘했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아니었던 거죠. 약간 그런 것들이 있어서 좀 다르다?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뭐 제 주변 애들 얘기해봐도 그런데 스스로가 잘했다고 느끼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막 이건 내 잘못이 아닌 것 같다. 근데 뭐 저도 아직 짧은 시간, 1년 넘는 시간밖에 안 만나봤지만 뭐 잘했건 못했건 아까 말했지만 은경이가 공감 그게 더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게 남자랑 여자의 저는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것을 바라볼 때 원하는 그 정도가 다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대부분의 여자들은 요 정도를 원하잖아요. 그러면 대부분의 남자들도 원하는 기준이 이만큼 있잖아요. 근데 이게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여자들은 공감을 이만큼 해줬으면 좋겠다가 있는데 남자들의 대부분 평균은 요 정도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서로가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이게 안 맞는 거예요. 그러면은 서로 막 섭섭해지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게 절대 나쁜 것도 아니고 잘못된 것도 아니고 다만 몰랐던 거고 그냥 다른 환경에서 다르게 자란 것 뿐인데 그것으로 섭섭해지니까 아, 이게 정말 다르구나. 남자랑 여자는. 또 오빠는 오빠 친구들하고 얘기했을 때 이 정도만 했으면 잘했지. 이 정도면 형 대박이에요. 막 이런데요. 근데 제 친구들한테 저에 대한 얘기를 하면은 아, 그것도 그 정도는 해줘야지. 뭐 그 정도는 막 받아야지. 뭐 이렇게 좀 다르더라고요. 같은 행동을 보고도. 그래서 아, 어떤 것에 관해서 여자는 이만큼을 생각하고 있고 남자는 이만큼을 생각하고 있어서 그런데 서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나도 최선을 다했어, 나도 최선을 다했어 이렇게 되면 싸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름을 좀 아는 것? 아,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하면 최선을 다한 게 그거구나. 그러면 내가 좀 양보해야겠다. 뭐 이런 마음이라든지, 남자가 더 높은 기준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남자가 더 높은 기준이 있으면은 나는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했는데 이거를 같이 맞춰야 하니까 좀 양보를 하고 서로 배려를 하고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그런 것들이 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대화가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생각합니다.
일단 옛날에 처음 만났을 때부터 은경이가 했던 말은 남들이 편하게 올 수 있는 가정을 만들고 싶다고 했었는데, 저도 예전부터 말했지만 저는 그렇게 큰 막 그런 게 없어서 은경이를 도와줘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서 저도 지금은 일단 남들이 올 수 있는 가정, 제가 옛날부터 계속 생각했던 행복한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총서에도 <laughs> 나오지만 이제 행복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행복하면서 우리가 행복해야 남들이 왔을 때 저희가 행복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행복하면서 이제 남들이 왔을 때 편안한 가정을 만들고 싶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가장 근본적으로는 행복한 가정을 만들고 싶고 구체적으로 그게 어떤 모습이냐라고 했을 때 우리 집이 있잖아요. 집이 딱 있으면 막 친구들이 오고 싶어 하는 거예요. 막, 야, 은경이 집에 가자. 오늘도 가자. 걔네 집 맛있는 거 있더라. 걔 집 그게 재밌더라. 걔 집에서 그거 하면 좋더라. 이렇게 뭔가 사람들을 불러들일 수 있는 집을 만들고 싶고 그게 자녀들이 생긴다면 자녀들도 우리 집에 가자. 얘들아, 우리 집에서 뭐 하자. 놀러 와. 이렇게 할 수 있는 집을 만들고 싶어요. 저는 그런 것들 통해서 뭔가 새로운 공동체를 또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다른 사람과 공유하면서 그리고 더 가까이 지내면서 특히 축복 가정들과 가까이 지내면서 저희가 줄 수 없는 것들을 또 다른 사람이 저희에게 줄 수도 있고 저희가 줄 수 있는 거를 또 이렇게 나눌 수 있고 그게 정말 억지로 하고 의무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로 그 사람과 있으면 행복해, 그 공간에 있으면 행복해 하는 그런 공간과 공간을 만들고 싶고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서 그런 저뿐만 아니라 저희로서 이루어지는 가정이 그런 공동체, 그런 가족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많이 놀러 오세요. 네.
웰컴.
일단 저는 주변에 축복 안 받은 사람들도 많아서 그런 친구들한테도 얘기해 줄 때가 있는데요. 일단은 저도 축복 받기 전에는 엄청 좋은 것들만 생각했었거든요. 이제 행복하고 이제 나도 이제 부인이 생기는구나. 이제 나도 남들이 하는 것도 해볼 수 있고 데이트도 할 수 있구나. 이런 것들만 생각했었는데 일단 축복도 현실이라는 거를 많이 알려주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준비를 많이 하고 이제 이 정도면 축복받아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더라도 이제 무조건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을 거예요. 웬만한 건강한 가정이라면 갈등이 생기게 되는데 이제 그럴 때 뭔가 현명하게 잘 해결하고 그리고 갈등이 생겼다고 해서 스스로를 자책하지 말고 부족하다고 누구나 다 겪는 경험이니까 저도 엄청 자책을 많이 했었거든요. 내가 부족해서 이렇구나. 자책을 많이 했었는데 누구나가 그런 것 같아요. 누구나가 그런 것 같으니까 주변에 있는 언니, 오빠들, 친구들 더 나아가서 이제 공직자분들한테 얘기 많이 하면서 이게 힘들다, 상담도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옛날에 런닝맨에서인가 유재석이 했던 말을 엄청나게 감명 깊게 받았었는데 이제 내가 이제 연인이 있는데 방송하는 걸 이해 못 해준다 이렇게 했을 때 유재석이 네가 그 사람 섭섭하게 해서 그렇다, 서운하게 해서 그러면은 난 일을 하지 말라는 거냐 그렇게 말했을 때 유재석은 일을 하더라도 그 사람이 서운하지 않게 해라. 전 그 말이 너무 그랬어서 제가 축구를 하든 게임을 하든 일단은 은경이를 일단 좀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좀 안 섭섭하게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해서 만약에 제 주변에는 좀 야망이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 야망이 만약에 축복을 받았을 때 이제 만약 축구에 대한 야망이 있다 한다면은 이제 아내를 뒷전으로 하고 축구만 할 거다. 아내를 뒷전으로 하고 게임만 할 거다. 난 공부만 할 거다. 돈만 벌 거다. 이러면 조금 있다가 축복을 받는 게 어떤가라고 <laughs> 말을 많이 해주고는 합니다.
저는 축복을 받기 전까지는 저도 축복을 받고 싶었었으니까 주변 사람들에게 아, 축복은 꼭 받아야 해. 축복을 같이 받자. 너도 받고 나도 받자 라고 말을 했는데 축복을 받고 나서 그 말을 잘 못하겠어요. 왜냐하면 축복이라는 게 너무 현실적인 문제도 많고 정말 다른 곳에서 살다 온 두 사람이 만나서 하나 되어가는 과정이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같이 맞춰가면서 성숙해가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그 과정이 너무 어렵게 느껴질 수 있고 힘들고 정말 외로울 때도 있고 그럴 때도 정말 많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축복을 받고 정말 그 사람이랑 맞춰가고 할 때의 기쁨은 여러분들이 축복을 아니고서는 절대 느낄 수 없는 행복이고 축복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인생에서 많은 축복과 행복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늘 부모님이 한 명 한 명을 너무 사랑하셔서 많은 것을 주셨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여러분에게 주고 싶은 것, 그리고 여러분을 가장 행복하게 하고 싶은 것이 바로 축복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은 축복을 통해서 보다 더 행복할 수 있고 축복을 통해서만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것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그 많은 힘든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 행복을 느끼고 그래도 축복이 감사하고 귀하다라고 느끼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런 어려운 과정이 있을지라도 극복해서 아, 내가 정말로 그 행복하구나, 그 행복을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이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축복을 받은 선배로서 여러분들도 행복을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놀러 오세요.
우리 집에.
네.